저희는 전국택배노동조합 경기지부 CJ 남양주시에 소속되어 있는 진접대리점 조합원들의 피해 상황과 관련해서 여러 기자님들께 호소드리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순서는 기자회견 오늘 준비해 주신 윤종오 의원님 발언, 그리고 고광진 택배노조 경기지부 지부장님의 발언과 진접대리점에서 20년간 근무해왔던 우리 남상수 조합원의 발언으로 기자회견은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준비된 순서대로 기자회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붙여서 좀 당겼어. 조금 당겼어. 예, 반갑습니다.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CJ 남양주 모 대리점이 갑질 운영, 택배기사 수수료를 일부 부당 공제 후 먹튀했다는 제보를 받고 긴급하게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대리점은 건당 10원인 송장값을 30원으로 부풀려 부당 이익을 얻고 모임비 명목으로 월 3만 원씩 수수료에서 강제 공제했습니다. 또 사회적 합의를 어기며 분류작업을 시키고 분류비를 미지급했습니다. 갑질 운영, 수수료 강탈, 택배 현장 불공정 관행, 이번에야말로 바로잡아야 합니다. CJ 대한통운의 원청으로서의 책임과 정부의 적극적 관리감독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건설 현장에 똥떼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응당 땀을 일하는 만큼 받아야 할 대가가 있는데 그걸 누군가가 부당하게 강탈한다는 것이죠. 이 사건도 본질에는 그와 비슷합니다. 대리점 소장이 자신의 우월적 지위를 남용해서 부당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노조에 따르면 그 규모만 모임비 약 2,900여만 원, 분류비 약 6천여만 원, 송장값은 20년간 누적하자면 약 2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임금 체불, 중간 착취 등 말도 안 되는 후진국형 관행이 이처럼 소규모 취약 부분으로 갈수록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도적, 행정적 보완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미 국토부 표준계약서는 위탁자료로 하여금 정당한 사유 없이 별도의 비용을 징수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몇몇 현장에서는 이를 무시하고 관리비, 모임비 등 각종 명목으로 부당한 비용을 징수하는 경우가 확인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난 21년 사회적 합의에서는 분류작업이 택배기사 업무가 아님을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분류 업무를 강요하고 수수료도 미지급하였습니다. 현재 국토부가 택배 터미널 불시점검을 하고 있지만 너무나 사각지대가 많습니다. 보다 효율성 있는 관리감독 대책이 필요합니다. 다행히 지금 정부에서 합리적인 위수탁 계약을 지원하여 종사자 권익을 보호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불공정한 관행을 바로잡는 데 나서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바로 어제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간 택배 노동자는 특수고용노동자라는 이유로 대리점 갑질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2021년 26명이라는 집단 과로사라는 끔찍한 비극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노조법 개정으로 권한과 책임이 일치하는 상식이 통하게 되었습니다. CJ대한통운은 이번 사건을 비롯해 대리점 운영 실태를 전면적으로 파악하고 이런 일이 향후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수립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원청으로서 당사자들과 책임 있는 협의를 통해 문제점이 해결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우리 진보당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택배노동조합 경기지부장 고광진입니다. 어제 역사적으로 노조법 2, 3조가 개정된 것을 환영합니다. 노동 현장의 원하청 구조에서 실질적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는 원청과 교섭하지 못해서 받고 있는 지금 진접대리점과 같은 불이 후진적인 구조적인 이런 문제는 앞으로 없어지고 상식적이고 정당한 노동환경으로 개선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밝히는 CJ 남양주 서브의 이제 진접 대리점은 어제 통과된 노조법 2조가 절실한 사업장입니다. CJ대한통운으로부터 위탁을 받은 중간 사용자인 진접대리점 소장이 지난 수십 년간 수억 원을 횡령했다는 의혹에 대해서 CJ 원청도 이 문제를 같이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노동조합이 이 문제를 제기하고 회사가 감사를 하자 대리점을 폐점하고 지금 먹튀를 하고 있는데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CJ대한통운은 아무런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 지금의 법 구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당하게 지급되어야 할 수수료가 불법적으로 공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CJ대한통운이 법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노조법 2조가 개정됨에 따라 실질적 지배력을 행사하는 CJ대한통운에 그 책임이 생겼습니다. 단 이제 노조법 2조의 효력이 6개월의 유예기간이 있기 때문에 당장 효력을 발휘하지 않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진접대리점 소장은 당장 다음 주 8월 31일이면 대리점을 폐점하게 됩니다.
저희는 6개월 유예 기간이지만 이 법이 실질적 효과를 입증할 수 있는 기회로 CJ대한통운이 책임있게 나서줄 것을 촉구합니다. 선진적인 노사문화, 원하청 구조에서 불합리를 바로잡을 수 있는 시정 능력을 보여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지난달 7월 전국택배노동조합과 CJ대한통운 대리점연합회에는 단체협약을 체결함에 따라 파업이 아닌 대화로 교섭으로 노사 문제를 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에 원청인 CJ대한통운이 중간사용자인 대리점 소장의 비위 행위를 바로잡아줄 것을 촉구하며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노조법 2조 개정이 우리 노동 현장의 절실한 문제임을 증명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CJ대한통운 남양주 진접 대리점 소장과 가족처럼 함께했던 전국 택배 노동조합 남상수 조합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서서 진접 대리점 김 소장이 수년간 자행해온 부당 행위를 국민 앞에 낱낱이 고발하고자 합니다. 그의 행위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구조적으로 이어져 온 착취이며 사회적 합의를 무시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짓밟아온 심각한 범죄입니다. 먼저 송장비 폭리 문제입니다. 택배기사들이 사용하는 송장은 건당 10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김 소장은 이 송장을 무려 30원에 판매하며 기사들에게 전가했습니다. 타 대리점과 비교해도 현저히 높은 비용으로 기사들은 출발선부터 손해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많은 기사가 매일 수백, 수천 장의 송장을 사용하는 현실을 고려한다면 이 차액은 기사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심각한 착취였습니다. 김 소장은 이를 통해 수십 년간 부당 이익을 챙겼습니다. 둘째, 분류비 착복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합의했습니다. 택배 분류 작업은 노동자 개인에게 전가해서는 안 되며 정당한 분류비가 지급되어야 한다는 것을 사회적 합의기구에서 명확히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김 소장은 계약서상 분류비 10,000원을 기재해놓고 실제로는 그 비용을 지급하지 않고 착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착오가 아닙니다. 노동자에게 돌아가야 할 정당한 몫을 가로챈 범죄이며 사회적 합의를 무시하고 계약을 허위로 작성한 악질적인 행위입니다. 셋째, 모임비 갈취와 협박입니다. 김 소장은 기사들에게 매달 3만 원씩 모임비를 걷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용 내역을 단 한 번도 투명하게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기사들이 사용 내역을 요구하며 돌아온 대답은 협박이었습니다. 내 말을 따르지 않으면 같이 일할 수 없다. 이는 공동체 운영을 가장한 갈취이며 생계를 볼모로 한 폭력입니다. 노동자들은 목소리를 내는 순간 일터에서 배제될 위험을 처했고 그 결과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김 소장은 노동자들의 돈을 사적으로 이용했습니다. 넷째, 가족 우선 구역 배정입니다. 공정해야 할 배송 구역 배정은 김 소장은 사적 이익을 위해 악용했습니다. 본인의 가족에게 수익이 좋은 지역을 우선 배정하고 다른 기사들에게는 상대적으로 힘들고 수익이 적은 지역을 떠맡겼습니다. 이는 명백한 특혜이며 불공정입니다. 공정한 경쟁과 배분을 기반으로 운영되어야 할 배송구역 배정이 사적 권력의 도구로 전락한 것입니다. 이러한 불공정한 현장의 사기를 꺾고 노동자들은 갈라치기하며 생존권을 더욱 위협했습니다. 송장비 폭리, 분류비 착복, 모임비 갈취, 가족 우선 구역 배정, 이 네 가지는 단순히 작은 부정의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노동자의 피와 땀을 착취하며 사적 이익을 챙긴 구조적 범죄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런 행위가 오랜 시간 방치되었다는 점을 우리 사회 제도와 그리고 관련 기관의 관리 감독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과 함께, 동지들과 함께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우리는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착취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멈추지 않고 투쟁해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설명하죠.
네. 현재 진접대리점은 오늘로서 14일째 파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한 것처럼 이미 현재 진접대리점 소장은 8월 31일까지 대리점 책임 운영기간이며 CJ대한통운은 새로운 소장과의 계약을 9월 1일부터 새로운 소장과의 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CJ대한통운이 이렇게 비리 불공정한 대리점 운영을 해놓고 그리고 아무런 책임 없이 대리점 폐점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대리점 소장들에게 CJ대한통운이 원청 사용자로서 책임있게 문제 해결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